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시여 하나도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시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나 찬양 위대하신 왕.
찬양 가운데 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곳이 바로 주님의 보좌임을 믿습니다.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주의 능하신
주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함께 선포하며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오늘 외울 말씀은
2, 3, 4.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한 번 더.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시편 30편 4절.
주의 성도들아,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친구들 지난 한 주 찬양의 무기를 잘 사용하고 지냈나요? 혹시 춤추며 찬양한 친구도 있나요? 선생님은 춤을 추며 찬양하기도 해요. 친구들이 아마 선생님이 춤을 추며 찬양하는 것을 본다면 킥킥거리며 웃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왜 저래? 창피해! 라고 하며 속으로 흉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법궤를 빼앗긴 거 친구들 기억하지요? 법궤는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는 소중한 것이었어요. 그 법궤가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대요. 그런데 이스라엘로 법궤가 돌아오자 너무 기뻐서 춤추다가 그만 옷이 벗겨진 사람이 있대요. 함께 사무엘하 6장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성경 속으로 고고고.
폐하, 여호와께서 법궤를 보관하고 있는 오베데돔의 집에 아주 큰 복을 내리셨다고 합니다. 그래? 그거 정말 잘된 일이구나.
약 3개월 전 다윗이 법궤를 수레로 운반하던 중에 웃사가 넘어지려고 하는 법궤에 손을 대다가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이 일로 다윗은 법궤를 오베데돔의 집에 보관하도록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해진 레위 사람들이 법궤를 어깨에 메고 옮기라고 하셨는데 다윗은 새 수레를 만들어서 소들이 끌고 옮기도록 하다가 하나님의 벌을 받은 것이었습니다. 오베데돔의 집에 있는 법궤를 옮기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번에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대로 준비하여라.
다윗은 법궤를 멜 사람들을 준비하여 그들에게 오베데돔의 집에서 조심스럽게 법궤를 지고 나오게 하였습니다. 다윗은 온 정성을 다하여 법궤 앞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거룩한 베옷을 입었지만 너무 기뻐서 춤이 그냥 나왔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모든 백성들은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오는 것이 너무 좋아서 큰 소리를 지르며 기뻐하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몸이 드러나는지도 모를 정도로 춤을 추며 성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왕이 채통도 안 지키고 저게 뭐 하는 짓이야?
여호와의 궤는 다윗이 준비한 장막에 잘 모셔졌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은 모든 백성들에게 크게 축복하였습니다. 다윗은 빵, 고기, 건포도, 과자를 준비해서 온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백성들은 기쁜 마음으로 집에 돌아갔습니다. 다윗은 이제 자기 집 사람들을 축복하기 위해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스라엘 왕이 체면을 잃었군요. 당신은 여종들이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고도 부끄러움도 모르는 바보 같았어요.
나는 어린아이처럼 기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고 앞으로 더 체면을 잃는 일이 많다고 하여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어린아이처럼 춤추며 찬양을 할 것이요.
미갈이 다윗을 비난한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한평생 동안 미갈에게 자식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윗은 사람들 앞에서 왕의 체면을 지키는 것보다 자신의 몸이 드러날 정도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더욱 기뻐하였습니다.
말씀 잘 들었죠? 너무 기뻐서 춤추며 찬양하다 옷이 벗겨진 사람은 누구였지요? 맞아요. 바로 다윗 왕이에요. 다윗 왕은 하나님의 법궤가 돌아올 때에 왕복을 벗고 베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너무 기뻐서 찬양하며 춤을 추다가 백성들 앞에서 그만 옷이 벗겨지고 말았어요. 다윗은 무엇이 그렇게 기뻤던 걸까요? 다윗은 하나님의 법궤가 다시 돌아오자 너무 기쁜 거예요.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거예요. 법궤 앞에서 하나님이 만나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법궤는 바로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였어요. 법궤를 수레에 옮기다가 법궤를 만진 사람이 죽게 되었어요. 거룩하신 하나님께 죄인인 사람이 손을 댔기 때문이에요. 죄를 가지고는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법궤를 사람이 어깨에 매서 옮기도록 하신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법궤를 어깨에 매어 옮기도록 했어요. 법궤가 들어올 때 다윗은 소와 송아지를 잡아서 하나님께 태워드리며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그리고 힘을 다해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무슨 찬양을 부르며 춤을 추었는지 궁금하지요? 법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다윗이 부른 찬양이 바로 시편 24편이에요. 우리 오늘 부른 찬양이죠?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다윗 왕은 왕의 옷을 벗고 진짜 왕은 하나님이라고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왕이신 하나님께 춤을 추며 마음껏 찬양을 드렸어요. 그런데 아내 미갈의 눈에는 그 모습이 우습게 보였어요. 왕이 뭐 하는 거야? 백성들 앞에서 창피하게. 아유, 속살이 다 보이네. 미갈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있었지만 찬양하지 못했어요. 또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업신여겼어요. 하나님은 그런 미갈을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찬양의 자리에 있지만 찬양하지 못하고 구경만 하는 불쌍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친구들은 예배를 드릴 때 입술을 벌려 찬양하나요? 찬양 시간에 입이 딱 붙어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입술을 열어서 찬양할 영적인 힘이 없는 거예요. 내 입술에 찬양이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면 그 친구는 지금 위험한 상태인 거예요. 그럴 때는 억지로라도 찬양을 해야 해요. 억지로라도 주님을 높이는 찬양을 해야 하는 거예요. 마음이 답답하고 기도도 되지 않을 때, 그때 선생님도 찬양을 해요. 찬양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문을 열 수 있어요. 선생님이 다다음 주쯤 예배를 찬양으로만 드리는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성경에서 하나님께 가장 많은 사랑 고백을 하고 하나님을 가장 많이 찬양한 사람이 바로 다윗 왕이에요. 하나님은 이런 다윗에게 넌 내 마음에 꼭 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다윗 왕은 힘든 일도 없고 항상 좋은 일만, 기쁜 일만 있었을까요? 그래서 항상 행복해서 찬양을 한 것일까요? 아니에요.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한 시편을 보면 대부분 괴로울 때, 힘들 때 지은 찬양시들이에요. 사울왕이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닐 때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시편 57편 말씀이죠. 내 영혼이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다윗이 큰 죄를 지었을 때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책망할 때 다윗은 울면서 자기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 내 죄악을 지워주세요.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눈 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주님의 판결은 옳으시고 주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주님, 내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 다윗 왕을 반역해서 궁궐을 버리고 도망갈 때에도 다윗은 찬양했어요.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그를 찬송하리로다. 지금 다윗은 도망가고 있어요. 잡히면 죽게 되는 위험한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이 힘과 방패가 되시기 때문에 마음이 크게 기뻐한다고 노래하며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좋을 때, 기쁠 때만 찬양한 것이 아니라 기쁠 때도, 괴로울 때도, 힘들 때도, 죽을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시편 145편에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라고 고백했지요.
자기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왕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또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윗은 날마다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어떨 때 하나님을 찬양하나요? 예배 드릴 때만 해요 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저는 좋은 일이 생겼을 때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셨을 때 감사해요. 아, 그것도 잘하는 거예요. 하지만 진짜 찬양은 상황에 관계없이 드리는 찬양이에요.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다윗의 고백처럼 매일매일 영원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괴로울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슬플 때, 무서울 때, 속상한 일이 있을 때, 그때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마귀는 그런 사람을 절대 이길 수 없어요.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강한 군사인 거예요. 시편 119편 171절에 보니까 내 입술에서는 찬양이 쏟아져 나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친구들은 지난 한 주간 어떤 말들이 친구들의 입술에서 쏟아져 나왔나요? 다윗은 입술에서 찬양이 쏟아져 나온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친구들의 입술에서는 무엇이 쏟아져 나오나요? 혹시 짜증의 말, 불평하는 말, 나쁜 말, 화내는 말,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말, 흉보는 말, 이런 말들이 쏟아져 나오진 않았나요? 하나님은 우리의 입술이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기를 원하셔요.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우리 친구들의 입술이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일이 있어도 찬양이 쏟아져 나오는 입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윗 왕이 법궤 앞에서 춤을 추며 불렀던 이 찬양을 우리 같이 함께 불러볼게요.
하나님, 내 입술이 찬양이 쏟아져 나오는 입술이 되기 원합니다. 기쁠 때만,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괴로울 때도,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슬플 때도, 무서울 때도, 속상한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찬양하는 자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왕이심을 날마다 외치는 자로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만세를 외치며 나가는 하나님의 강한 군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